Welcome back. 노난다TV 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울산시 남구 신정시장 쪽에 와 있습니다. 오늘 신정시장 쪽에 뭐 맛있는 음식들이 많지만 오늘은 보리밥 집에 보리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음식은 뭐 우리가 익히 아는 보리밥처럼 나왔고요. 이 집은 조금 특이했던 게 강된장 쪽에 들어간 미더덕이 살짝 씹히는 맛이 좋았고 시락국에 쑥이 들어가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함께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신정시장 남문 이쪽으로 들어오시다 보면 이제 칼국수 골목이 나오죠. 그 칼국수 길을 지나서 이렇게 코너를 돌면은 이쪽 골목편에 식당이 있습니다. 이 집 와서 뭐 몰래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보리밥밖에 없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 집에 있으면 문제.
나술합시다.
결합시키는 삶의 편하게 이런 얘기를 했고요. 예. 올림픽주의의 목적은 인류의 조화로운 발전을 제공한다고 얘기했는데 이 정도 상황이면 올림픽 정신, 올림픽주의를 좀 구현하자 급한 느낌이 들면 그거 하고 싶다 하겠죠. 방법이 없는 거겠죠. 그래서 아까 인포데믹이라고 하는데 잘못된 정보는 사람이 죽어가지 않습니까? 사람 살리려고 하는 거고 사람 죽여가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요. 공포와 두려움이 쌓이게 되면 그 정보들을 활용해서 사람들이 예를 들면 그것들에 대해서 숨으려고 하는 거고 숨게 되면 바이러스 숨게 되는 거고 확산되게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많은 국민들께서 그 공신력 있는 기관의 얘기들
증가하는데 이 물질이 늘면 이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결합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겁니다. 흡연을 할 때 코로나19에 더 취약해질 수 있다고 경고를 한 건데요.
예.
또 담배에 있는 독성 물질이 평소 폐의 면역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코로나에 감염되면 상태가 더 빨리 악화되고 완치도 어려워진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중국의 한 연구진도요, 이 흡연 이력이 있는 사람이 코로나19에 걸리면 악화될 가능성이 비흡연자보다 14배가 높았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흡연자의 경우에 그러니까 코로나에 걸리면 건강 악화 가능성이 14배.
벗을 때 밀폐된 부스 안으로 들어가서 흡연을 하게 되죠.
<laughs> 방송하시는 분 아니에요, 혹시?
이때 상대방에게 튄 침방울을 통해서 감염병에
예, 이제 울산 쪽에
네, 그런 것
전염될 수
맛집
같은데.
있고요.
소개하세요?
예, 맛집 있으면 소개하됩니다.
또 흡연 부스 안에서 흡연을 할 때 기침이나 침 뱉기 등도 빈번하게 일어나는데
응, 아, 그 뭐지? 블로그
예.
이를 통해서도 감염이 이루어질 수
가르쳐 주세요. 나중에
아, 보실래요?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 때문에
예, 예,
<laughs>
흡연자분들이라면 각별히 더 주의를 하셔야
예,
맛있는 집 있는 거 찾아보고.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집에서 집 밖에서 실내 활동하시거나 강릉의 경우에는 관광객들 가는데도
그거 한 10만 되면은 좀 괜찮나? 10만 정도 돼?
예, 뭐,
뭐
무료 개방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 많아지면은 뭐,
네, 맞습니다.
직장 생활하는 만큼 수입이
하지만 아직 시도
예,
되려면,
부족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예, 뭐, 구독자 많아지고,
음,
여기 지난
이제
어,
주말이죠.
영상이
벚꽃에서
예.
조회수가 잘 나오고 하면,
정상 예배를 진행하는
그렇죠.
예.
교회들까지 상당했었는데 이 신천지 대구교회와 같은 일이 혹시 다시 한번 확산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당연히 우려.
음.
네, 방역 지침을 위반한 거고요.
이 집이 옛날에 할머니 혼자 했어.
오늘 정세균 총리는 해당 교회에 법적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것도 없었어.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바닥에서 했어.
응.
음식점.
모임에 참석한 개인은 물론 우리 공동체 전체의 안위를 행정명령이 엄포로만 받아들여져서는 안 될
근데 똑같아. 반찬이 옛날이나 지금.
그러면 음식, 주로 이제 음식을 많이 올리시네요.
것입니다. 방역지침을 위반한 서울시.
예.
지만 여기서 집단 감염병이 나온 건 사실이거든요. 전 그런 측면에서 좀 교회가 교육
부업으로 부업이 아니라 요새는 주업이 그게 됐지. 스크린 하시더라고.
이거 스크린 비싸.
걔 엄청 떨어져갖고 하는데 왜 그걸 강제로 저런 것부터 막아야지.
는 평소와 같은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클럽에 나온 20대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원래 클럽 다니는
그러니까 마스크 끼고 다니는 사람 이상하게 생각해가지고 그러면서 화장지도 없어가지고 못 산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도 마스크라도 잘 끼고 다녀서 쟤네는 놓치고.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